오케이, let's go! 자, 새 왕이 뭔가 보자. 낙사를 조심해. 낙사. 여기. 에? 낙사를 조심해야 돼. 제스처. 뭐지? 기도가 유효하다. 어? 눕는다? 이건 뭐야? 눕는다? 어? 뭐야? <laughs> 진짜 눕네? 오, 쇼컷. <laughs> 어? 뭐야? 시간이 멈췄다. 응? 오, 시간이 거꾸로 흐르면서 부서졌던 건물들이 복원이 되네? 이야, 이건 또 뭐야? 시간이 거꾸로 <laughs> 흐르면서 부서졌던 건물들이 다시 수리가 됐어. 우와. 아, 이렇게 하면서 원형 경기장으로 딱 바뀌는구나. 이건 용하고 싸우는 느낌인데? 용인데? 오, 히드라. 머리가 두 개 달린 히드라인가? 아, 용이네. 용상기름 쓸 걸 그랬나 아까? 말 되나? 여기? 말은 안 되고. 저거 용인 것 같아, 용. 용상기름이 유용할 것 같은데? 아까 용 잡을 때 쓰는 거? 용상기름. 용 특효. 우와, 무시무시하다. 에? 지금이라도 도망갈 수 없나요? 어, 도망갈 수 없어. 도망갈 수 없어. 우와. 넓은 거 봐. 근데 말을 못 타요. 말을 못 타. 말을 못 하고 소환은 할 수 있어. 그림자 분신.
용왕? 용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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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왕. 오, 이건 또 뭐야? 아, 데미지. 아이고, 쫓아가는 게 너무 너무 버겁다. 쫓아가는 게. 에? 뭐야? 아이, 깜짝이야. 아, 이거는 너무하네. 이 뭐야 이게? 아니. <laughs> 아니, 되게 웃기다. 아니, 없어졌다가 칼에 기름 바르고 있는데 갑자기 떨어지는 거. 와, 치사하네. 에? 치사해. 아니, 갑자기 없어졌다가 하늘에서 그거네요. 유성 떨어지는 거. 그죠? 가만있어. 아, 유성 떨어지는 거. 와, 하늘에서 떨어질 줄은 꿈에 생각 못했네. 그러니까 저건 모르면은 한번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네. 한번 죽을 수밖에 없어.
<laughs> 그러니까 라단처럼. 아니 갑자기 없어지더니 나는 좀 여유 시간이 있는 줄 알고 칼에 기름을 바르고 있는데 죽었어. 아, 이거 또 잡아야 되나? 가만 있어봐. 여기에서 달려서 통과할 수 있나? 달려서? 아니, 계속 잡기 귀찮으니까. 이쪽이었죠? 아까. 잘 보이지도 않아. 아, 여기였나? 오. 그러니까 아까 나는 그 데미지 올려주는 기름 바르다가 죽었어요. 아, 하늘에서 떨어질 줄 알았으면은 보고 있지. 근데 나는 텔레포트로 그냥 옆에 저 먼 쪽에 나타나겠다. 하늘에서 이렇게 공격할 줄은 생각도 못하고. 이렇게. <laughs> 아, 완전히 당했네. 진짜. 오케스트라님 good night. 요거 잡고 방송 마무리합시다. 마지막 보스는 내일 잡을게요. 요거까지만 잡고. 자, skip skip skip. 좋았어. 스킵. 자, 그림자 분신. 영상기름. 가자. 돌진. 딜은 잘 들어가요. 딜은 잘 들어가.
이때. 와우. 뭐야? 야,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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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오, 이거 광역, 광역, 광역. 오케이, 광역. <gasps> 어, 뭐야? 아, 이거 텔레포트 장난이 심하네.
아, 못 봤어. 못 봤어. 오호. 와, 방금 뭐야, 이 레이저? 자, 라스트 혈검. 혈검. 혈검 갑니다. 혈검. 자, 혈검 커트. 아유, 안 죽었어? 한 번 더.